다녀왔습니다. 어? 쟤 왜 저래?
아, 썸남이 연락 두절이란다.
웬일이래? 기부가 지금껏 공들였던 남자잖아.
음, 이 모든 게 나의 업보라고. 얘 너무 억울하다 이것들아! 나 내 몸에 물 닿는 거 싫어하잖아. 그래도 썸남이 워터파크 가고 싶다고 해서 큰맘 먹고 울트라 나노 초미니 비키니를 사서 그날 너희들 앞에서 리허설했잖니? 너희들 뭐라고 했지 그때? 응?
납작가슴, 껌딱지, 트리플 에이.
절벽, 완전 평면? 그만. 납작만두 그만. 계란 후라이 그만. 비누라고!
어머.
너희들의 나의 비뉴를 향한 저열한 인신공세에 난 그날 밤 한숨도 못 자고 설쳤어. 왜냐고? 다음날 워터파크에 가서도 내 가슴은 똑같은 시선을 받을 거니까. 썸남과 만나기로 한 날 날씨는 또 더럽게 좋더라. 뭐 나의 매끈한 몸매를 썸남에게 처음 공개하는 날이니만큼 수영장에서도 굴욕 없는 완벽 waterproof full 메이크업과 나의 유일한 단점을 커버쳐주기 위해 미가준 비장의 무기를 품은 halterneck 비키니를 입고 탈의실을 나왔단 말이지. 아무튼 그렇게 위기를 모면하고 썬베드에서 여유롭게 쉬고 있는데 썸남이 선크림을 달라는 거야. 아무 의심 없이 선크림을 건네는데 아치 하는 순간 너무 놀래 숨도 못 쉬고 날아갔지. 물은 싫어했지만 그래도 수영 강사 쫓아다니면서 자유형, 배영, 접영까지 마스터했던 몸 아니겠니? 음, 근데 무슨 물인지 몸 뒤집지 못하더라고.
어머, 그건 울트라 땅 수영인데.
흡수력 쩔더라. 물 밖에서 보면 가관이었을 거야. 한참을 허우적거리고 있으니까 위험을 직감한 우리의 썸남 날 구하겠다고 물속으로 뛰어들었어. 그리고 날 뒤집어 안고 밖으로 헤엄쳐 나가는데 읍살이 뽕이 계속 물을 먹는 거야. 사람들 눈에는 이게 뽕인지 튜브인지 구별하지 못할 정도였다니까. 그때였어. 사람들이 구명 튜브를 던지고 저기 힘을 합쳐 우리를 끌어올리고 있는 거야. 장관이더라.